아, 은채가 엄마가 부탁한 걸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. 32번. 와, 근데 직원들 참 대단하다. 32번. 여기 32번이네. 아, 이쪽이야? 어, 있네. 야, 역시. 은채 봐. 언니한테 물어보면 다 되잖아.
이거는 근데 이거 말고는 그게 없다.
뭐?
액체형은 없네.
아, 엄마 액체형 사러 했어?
아니?
그럼?
이거랑 이거 액체형 비슷한 건데 이거는 같은데 색깔이 달랐어.
응. 응. 그 엄마한테 엄마 사진 찍어서 보내보고 어차피 그거 하나밖에 없네.
어쨌든 뭐 이거나 이거 그거나 그거나. 어쨌든 이거나 그거나 뭐 거기서 거기지.
그지, 맞지? 됐어? 그럼 은채 건 뭐 사, 이번에?
은채 건 봐야지.
아, 은채 거 봐야 돼?
나 엄마 거만 샀는데 나 못 봤어.
그래? 오늘 아빠가 몇 분 시간 준다 그랬지?
요즘에 전.